어.
약간
뭐야?
뭐야, 방금 머리 만져주지 않았어요?
너무 웃기고 너무 재밌다.
오빠 이런 거 하나 뽑아가지고 우리 추억 하나 만들어야지. <laughs> 저거 뽑아가지고 서로 간직해줘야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근데 저 멘트 되게 좋다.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러면.
아, 여기 있네, 오빠.
어, 어, 있다, 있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오빠. 이거 입을래?
진짜 입어?
어, 이거 입자.
근데 너, 넌 이거 입고 좀 편하게, 좀 시원하게 다녀라.
오빠는?
나도 입을게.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밖에 걸려있는 그 노란 색깔.
네, 뭐 이쁜 걸로.
아, 아니면 더 이쁜 게 있나요?
어, 저희 밝은 색깔 지금 신상 들어와가지고 예쁜 거 지금 많으시거든요.
너무 다 예쁘다.
야, 근데 교복 대박이다. 교복을 그럼 여자 이쁜 거를 하면 거기에 맞춰서 남자 걸 해주시, 해주세요. 예.
혹시 사이즈 어떻게 되실까요?
안녕.
핑크색
안녕. 네, 안녕. 응. 자, 같이 같이 같이.
야, 내 폰.
응, 요거에서 같이 하자. 해줄까? 자, 지금 지금 눌러.
타이머를.
이경아, 옷 골라주고 서로 해야지.
그래, 빨리 찍어주고 빨리 미주한테 가서 옷 골라줘.
아.
오빠 꽈배기랑 그냥 중에 뭐가 나을 것 같아?
응?
꽈배기랑 그냥 중에 조끼.
오늘 그 날이 날이 더우니까 딱 이거 이게 또.
그렇지, 이거, 이런, 이런 걸 해줘야죠, 저.
아, 알겠습니다.
저쪽에 탈의실과 편한 데 들어가시면
아, 감사합니다.
근데 또 이게 또 저 서로 교복을 서로 이렇게 또 입으면은 어, 이게 또 어, 다르지.
어, 색다르지.
감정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
어.
음.
근데
보는 우리도 막.
어, 봐봐.
어.
오빠 여기서 갈아입고 있나? 오빠! 오빠! 다 입었어.
와, 와.
얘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야, 근데 잘 어울린다, 교복. 어?
왜 안 나와?
어, 야.
야, 미주야.
다르다.
야, 넌 네 옷 같아.
오빠도 오빠 같아.
미경이 좀 부러워.
또 수줍어. 또 그지?
얘가 교복을 많이 안 입어봤잖아.
아, 이게, 이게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이어서 교복을 이렇게 입은 게 남녀가 같이 그래서 그냥 작정하고 같은 옷을 입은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약간 헉! 아니 약간 어색하더라고요. 다시 갑자기 확 그냥 한순간 아 뭔가 느낌이 약간 하, 잠깐 이상했다?
어, 약간 그 정말 그 아이돌 컨셉으로 딱 나온 정말 본인 의상 같았어요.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 아, 이거 또 나, 나 너무 어색해.
왜?
뭔가.
잘 어울리네. 어, 사진 찍자 우리 이렇게.
야, 너는 대박이다.
사진 찍자.
너 그 이거 활동복 같아.
<laughs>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주 진짜 잘 어울리죠, 미주.
오빠 잘 어울리는데?
아, 저는 뭔가 아, 저는 뭔가 좀 어색해서.
아니, 오빠 잘 어울린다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와.
어, 학생 같다, 야, 저도.
아, 뭐야. 설레인다, 근데. 뭐야?
괜찮다.
아니, 이쁘다.
이게 또.
아이 뭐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색해서 이거.
우와, 대박. 아니, 잘 어울린다니까?
아, 그래? 이거 아이고 이거 야, 어색해 죽겠다.
잘 어울리네. 이제 시작해볼까?
아, 근데 의상이 한결 편해졌다.
교복 입었어요. 그지? 아니, 시원해졌지?
어, 시원해졌어.
엄청. 아유, 좋아. 어디로 가지?
어, 그래, 그래, 야.
이거 지도 같은 거 없나?
어?
지도.
지도 있을 거야.
아, 신난다.
아.
아, 근데 참.
아, 근데 대리 설렘, 대리 설렘.
우리 저기 막내 미주와 이경이가 아직 청춘이네.
네. 진짜.
그래. 근데 또 이렇게 섞이니까 전혀 멀리서 찍으니까 모르죠.
어,
네.
이경이하고 미주인 걸, 어, 나 손잡았는 줄 알았는데 왜 자꾸 헛게 보이지?
나 그냥 젊은 애들이 부러워.
너무, 오빠, 나 너무 이해할 수 있어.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어.
내 국어학번이거든. 들어갔을 때 선배들이, 야, 팔십 년도에도 사람이 태어났냐 막 이러고 있어.
그럼. 우리 연상 사귀었어, 육십팔 년생하고.
지금은 팔 년 그 누나들이
환갑을 앞두고 계세요.
오십육 세.
재밌겠다.
아, 어색해 죽겠다.
그래?
교복, 교복, 나 교복, 나 교복 거지 한, 나 십팔 년 만에 입는 거야.
나 근데 교복 처음 입어봐. 진짜? 어. 오빠가 나도 십 년 만에 입는 것 같긴 해.
옛날에 그, 그 영화 있잖아요. 말할 수 없는 비밀 이런 거.
네, 네.
그 주인공들 같아.
와, 근데 사람, 많- 일단 인기 있는 게 사람, 길, 사람 많지 않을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주걸륜, 주걸륜 같아, 주걸륜.
어.
그러네.
그치, 주걸륜 같지?
어떻게? 한번 가볼까?
가보자. 아니, 지도 같은 거 없나? 아, 여기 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걸 찍어가자. 우리가 지금 어디야?
여기.
어.
잠깐만, 저게 뭐지? 저게.
바이킹 먼저 탈까? 그러면?
탈래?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리로 올라가면 돼.
와, 와, 이경이 못하는데?
야, 근데 이경이 괜찮아?
왜냐면 이경이는 지금 놀이기구를 못하고 미주는 놀이기구 좋아하거든.
응. 그러게.
이경이 힘들 거야, 바이킹.
이경이 힘들 텐데.
미치겠다, 미치겠어.
야, 어떻게 바이킹.
이거다, 바이킹이다.
그래. 근데 바이킹.
바이킹은 근데 줄 금방 줄잖아.
어, 바이킹이다!
바이킹이다.
아, 근데 이경이 좀 저거 못한다며요, 놀이기구.
못 타요.
그래, 뭐 해보자. 내가 사실 나 놀이기구 잘 못하는데 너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
재밌겠다! 오빠 너무 재밌겠다.
와, 이게 대박이다, 이게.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이킹이야? 해볼게, 오늘.
아, 근데, 근데 이거 솔직히 조금 약간 이거는 이경이하고 미주를 떠나서
그다음에 이경이고.
음.
내가 못하는데 내가 같이 간 상대를 위해 뭔가를 해준다라는 게 그치. 이게 나의 마음도 좀 갈 수 있는 포인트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여기.
어, 타나.
두 번째.
타네, 타네.
맨디, 맨디, 맨디 타. 그래도 돼?
야, 이경이 맨 뒤에 탔어. 쟤 어떡하려고 그래.
이경아, 화이팅!
내, 내리면 되나?
아니, 내리.
아니야, 자동으로 내려오는구나. 와, 내가 바이킹을 타다니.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근데 미주 진짜 좋아하네.
아, 놀이기구 진짜 못하는데.
응.
아, 이, 많이 민망하네. 와, 와. 어?
어, 이거밖에 안 돼?
어, 이거 더 줘야 돼.
더 이거밖에 안 돼요? 어, 이거 진짜 무섭겠는데? 오빠, 이거 지금, 지금 좀 무섭겠다. 이거 더 안 내려가네?
나, 잠깐만, 나, 나, 나 이거 내려, 내려 못 타, 못 타.
이경이 긴장했다.
와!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다.
아, 대박.
내가, 내가 바이크를 타다니.
오빠 손 들어야 되는 거 알지?
내려, 내려갈 때?
만세를 못하는 이경의 손을 잡고 미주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어, 눈물 날 것 같은데 벌써?
와, 재밌겠다.
오!
와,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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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어!
내가 위험해.
어! 아! 아! 야, 제발!
이경이가.
저걸 했어!
내가 봤을 때 맞지?
이경아!
나중에 이렇게 문지르는 건 바로 이경일 거야.
와, 재밌겠다.
오!
해야 돼, 해야 돼.
아! 어! 어! 아, 이게, 이게 붙는 거야?
붙어야 돼.
예! 우리 지지 말자! 예! 우리 질 거야! 다 같이! 야!
와, 재밌다.
어!
이제 내려간다, 이제.
어! 어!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눈물 나. 한 마리 잃어.
안 무서웠지? 내가 오빠 지켜줬잖아, 지금.
어.
와, 너무 재밌다.
와, 내가 바이킹을 사다니.
오빠 재밌지, 근데? 아, 너무 재밌다.
아, 한숨 돌린다, 한숨 돌려. 슬러시랑 추러스?
어, 추러스 먹으러 간대요.
어, 오늘 그 생태 커플에 요 생태 코스 오늘 진짜 괜찮아요.
음. 진짜요.
그죠?
생태찌개 먹고 놀이공원 가고.
둘이 확실히 친해진 것 같긴 해.
어, 진짜 너무 해보고 싶다, 이거, 그지?
감사합니다. 여기 앉을래? 여기 돌에 앉을래? 일단 먹을 때 먹어.
아, 맛있어? 왜, 왜 터진 거야?
야, 저 그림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난 막 괜찮은데?
슬러시 나눠 먹는 거?
근데 얘들도 진짜 그냥 약간 데이트로 하네, 이제.
어.
그러게.
어. 식당 이후로 우리 얘기를 한 적이 없어.
우리 까먹은 것 같은데?
그래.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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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많이 먹는다.
얘들 뭐하러?
야, 거꾸로 먹는다.
에이, 왜?
에. 야, 괜히 또.
왜냐면 먹을 수 있는데 또 그러면 너무 또 좀 노골적인 것 같잖아.
아.
아, 여기 근데 진짜 놀 데 많다.
생태찌개 어색함이 기억이 안 나, 갑자기.
아, 거기는 자리가 이상했어.
와.
장소가 이상했어. 빨리 타러 가자, 이제.
술을 걸어갈까, 그러면?
근데 처음엔 별 생각 없었는데 둘을 되게 응원하게 되네요.
어, 그쵸.
그지?
어.
묘하지?
아, 근데 이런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너무 좋네요.
그럼 마지막에 서로 마음 확인하는 거는 키스 결정하는.
이게 뭐 지금 마지막을 갑자기 이렇게, 예.
마음에 안 들면 삼 초, 마음에 들면 십오 초.
하긴 하네.
좋아. 어, 여기도 뭐 있었네. 우리 좀만 더 살펴볼 걸.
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어차피 나머지 내가 다 먹으면 되니까.
나는 저 멘트가 설렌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얘기해. 너 남기면 내가 다 먹을게.
아,
미안.
야.
나는 남기지 않아.
그래서 언니랑 이경이가 안 되는 거야, 그치? 그것 때문에.
어.
약간
뭐야?
뭐야, 방금 머리 만져주지 않았어요?
너무 웃기고 너무 재밌다.
오빠 이런 거 하나 뽑아가지고 우리 추억 하나 만들어야지. <laughs> 저런 거 뽑아가지고 서로 간직해줘야지.
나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근데 저 멘트 되게 좋다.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러면.
이렇게.
원래는 우리가 이제 어색하면 여기서 도움을 주려고 그러는데,
전혀, 전혀.
둘이 분위기 좋은데요?
네.
네, 저희 안 껴도 될 것 같은데?
그, 그, 그렇겠죠. 예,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바이킹 이후로 좀 더 친해졌어.
그니까.
어, 여기 있다!
뭔데? 어!
와, 대박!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처음 찍어봐.
스티커 사진 기계.
아,
카드 전용.
귀엽다. 귀엽지 않아?
자, 그러면은 다음은 미주를 한번 볼게요.
미주, 미주.
놀이공원.
네.
어? 아, 오늘 날이 진짜 놀이공원 요걸로 딱 깔끔하고, 이거 딱 좋을 것 같아요.
딱이다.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아.
이거를, 와. 인생 내 것이니까, 아, 다른.
이거 같은 사진으로 해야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둘은 연애 이런 걸 떠나서도 진짜 추억이겠다.
어.
이미.
영원한 추억이다.
맞아.
뭐야?
준비.
이미지 많이 해봐갖고 막 안다, 다.
뭐야? 찍어? 어, 와, 와, 와.
어떻게, 어떻게 찍을까, 오빠?
오늘 어떻게 봐?
의생 내 것은
어, 어. 어깨 팔 올렸어.
이거 설렌다, 이거 설렌다.
어.
지금 이경이 설렌다.
이경이 많이 안 찍어봤네. 이경이 많이 안 찍어봤어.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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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아.
그다음, 그다음.
야, 이런 거.
오.
아, 야!
저거지!
야!
어.
땀나는데?
덥지, 여기?
어.
바, 발도 너무 설레이지 않아?
아, 그러니까.
어, 발이 너무 설레요, 봐봐.
이제 찍자, 이제. 그냥, 기본. 이렇게. 됐다. 너무 밝게 나왔나? 어머, 귀엽다. 이거 봐요. 짠!
잠깐만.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와.
이게 뭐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오빠. 우와.
대박, 엄청 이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대박! 오빠, 이거 봐. 이렇게 봐야 돼. 우와, 오빠, 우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아, 아, 그래?
나 일로 들어간다.
어.
와, 너무 재밌다.
너 하나, 하나, 해.
어, 초코 아이스크림이요.
뭔데?
찌르키 아이스크림. 저거지, 저거지, 또.
아, 이거 해야지.
해야지, 저거.
낭만이지, 낭만.
어.
여기 있다.
야, 왜 그래?
어?
음.
너무 신나니까 또 아, 응원 안 하게 되네. 많이 본 것 같아.
정확하다. 정확해.
진주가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줬어요.